병원 주차장에서 걸어가다 주저앉는가 싶더니 그대로 쓰러지는 남성. 이를 본 여성이 다급히 동료들을 부릅니다. 서너 명이 달려와 쓰러진 남성을 살펴보더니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. 곧이어 침대로 옮겨 응급실로 이동합니다.
차 있는 쪽으로 이렇게 비틀비틀 차를 가로막으시면서 가길래 이상하다 하고 이렇게 계속 보면서 가고 있었거든요.
병원에서 심근경색 진단을 받은 70대 남성은 응급수술을 받고 닷새 만에 건강을 회복했습니다. 남성이 목숨을 건진 건 가슴에 통증을 느끼고 병원을 빨리 찾은 덕분입니다.
낚시를 갔었는데 도착하자마자 이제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. 일단 응급실을 가보자 싶어서 이제 왔죠.
주차장에 쓰러진 남성을 발견한 뒤 심폐소생술에 이어 응급실 이동까지 걸린 시간은 단 7분. 병원 직원들의 대처도 신속했습니다. 심근경색은 일교차가 8도에서 10도 정도 벌어지는 요즘